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QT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인물 중 다윗만큼 고난과 시련의 삶을 살아낸 인물은 없을 것입니다. 그는 사울의 칼날과 이방 민족과의 전쟁 속에서 평생을 보냈습니다. 노년에는 아들 압살롬의 왕자 찬탈로 인해 슬픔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삶을 살아낼 수 있었던 이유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 가운데 주님을 찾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응답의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을 통해 환난의 때에 부르짖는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모르드개는 하만의 꾸민 계략과 조서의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대궐 문 밖으로 나가 땅에 주저앉아서 슬픔에 차 대성통곡을 하게 됩니다. 또한 왕의 조서가 닿는 지방마다 유다 사람들이 애통하며 금식하며 부르짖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모르드개의 일을 전해들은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를 전말을 파악하고자 합니다. 이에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하만이 꾸민 계략과 조서의 내용을 전하며 왕에게 나아가 유다 민족을 구원해 줄 것을 청할 것을 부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귀한 영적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환난의 때에 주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위기의 때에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위기에 처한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애통하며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본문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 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뿌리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한 것은 하만의 계략으로 인해 이제 죽게 되었다고 생각하여 너무나 슬프고 두려워서 한 행동이 아닙니다. 이들이 굵은 베 옷을 입고 재를 뿌리며 금식하며 울며 주님께 부르짖은 것은 자신들의 연약함과 무능력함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들을 환난과 위기에서 건지실 수 있다는 신앙의 고백이자 간구였습니다. 결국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들의 부르짖는 간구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일하시도록 만들었습니다. 즉 이미 유다 사람들이 위기에 처할 것을 아시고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미리 준비해 두신 하나님이 이제 유다 사람들을 부르짖는 간구를 통해 본격적으로 그들을 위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도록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통곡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유다 사람들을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보았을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몰살당하기까지 11개월이나 되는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동안 정치적 힘을 동원하거나 민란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도망치는 일들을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선택한 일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볼 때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당면한 문제 앞에서 무엇이 최선의 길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그들의 최선의 선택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일하는 것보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일하는 것이 최선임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 무엇을 선택하고 계십니까? 성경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염려와 근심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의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주님께 나아가 부르짖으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자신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외면치 않고 들으시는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더하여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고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오니 환난과 역경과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간구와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도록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간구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우리 위에 더하여 주시옵시고 부르짖고 주님을 찾는 자에게 응답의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함으로 승리하고 그 승리를 간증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경 가운데 우리와 동행하시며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